짜잔, 어버이날 선물.
어머나, 너무 젊해.
뭐야, 우리 아들.
이야. 야, 너 센스 진짜.
이거, 어머.
이렇게.
하나, 둘, 셋.
아, 자, 봐. Thank you.
짜잔, 어버이날 선물. 이거는 어머니 선물. 아버지 선물은 여기 따로 있어요. 캐주얼 구두. 근데 왜 아버지 선물은 한 개냐? 작년 어버이날 어머니가 해외에 있어서 어머니 선물을 못 드렸거든요. 두 개를 이번에 준비했습니다.
갔는데 그때 타고 갈래?
아니, 괜찮아요. 네, 선물이다.
뭐야?
뭐야? 어머나, 어머나, 너무 젊해.
신발이네?
어저께 엄마가 아빠 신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뭐라 뭐라 했는데.
뭐야, 우리 아들.
이야.
왜 엄마는 두 개인지 알아?
몰라?
엄마는 작년에 이스라엘 가서 못 받았거든.
아, 진짜?
아, 이거 신고 아빠가 남자가 됐네.
웬일이야. 이거 신어라. 이거 너무 멋있다.
Thank you.
야, 너 센스 진짜 최갑이다, 최갑.
비싼, 니 돈도 없는 애가 이거를 샀노? 돈도 안 버는 애가?
나?
돈 많아, 얘.
<laughs> 말을 크게 하네.
<laughs>
<laughs> Thank you, thank you, 고마워요.
이야, 축복해, 축복해.
이거, 자, 들고 이 사진 찍어야지, 일단은.
자, 축복해.
들어봐.
네, 사진 찍어줄게.
이거는 뭔지 봐야지, 이 사람은.
이건 신발이다.
엄마도 봐봐.
안 봐도 신발이다.
봐, 신발이 그 보고 이래지, 이래 신어야지. 뭘 그렇게 찍냐.
이거? 네, 잠깐만.
사람은 사진을.
이거 롯데백화점에서 샀어?
자,
이야, 우리 아들
웬일이야.
봐봐.
돈도 없는데, 언제 이걸 또 사러 갔다 왔냐.
찍을게. 하나.
잠깐만, 이거. 잠깐만, 이거 아빠가 이렇게 써줘. 요즘 아빠가 말을 좀 듣잖아.
Thank you. 맞지? 엄마 운동하네. 운동 열심히 하라고.
이야, 엄마도 운동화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. 잠깐 내려놓자.
고 이랬어.
웬 볼펜을 다 들었어?
이렇게 들고. <laughs> 이렇게 들어봐, 나처럼.
<laughs> 아, 저렇게 들어.
이렇게 이렇게 들어봐.
이렇게?
이렇게 딱 들어.
이렇게 들어?
자,
아, 진짜 쑥스럽게 그게 뭐야?
들어.
자, 하나,
하나, 하나, 자,
잠깐만.
하나, 하나,
이렇게
자, 봐.
둘, 셋.
Thank you. Thank you.
웃어야지.
<laughs> Thank you.
<laughs> 이게 뭐야?
Thank you.
됐어.
<laughs>
Thank you. 됐어? 감사해요.
왜 이러노?
그거 줄게. 저 택 자르는 거 줄게.
왜 나타났더니 지금 오늘 서울 가는데 너 너무 딱이다.
이거를,
아, 왜?
이거 신어봐, 둘이.
어?
청년 가족이네 또.
야,
그만이 묶으는 게 이름
이거 프랑스에서 넘어온 거네. 야, 너 너무 비싼 거 산 거 아니니?
그러니까 우리 아들
아우, 이거 너무 비싸다. 요즘 가죽 되게 비싼데.
신어봐.
이렇게 아들이 맨다고.
밑에서부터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빠는 이렇게 해야 돼.
희한하게 한다.
이렇게.
이거 스카프야? 이거 리본 풀기 좀.
그냥 풀면 되지.
<gasps> 웬일이니?
근데 내가 신기한 거 알려줄까? 이거 사고 다시 들어갔거든?
어.
그거 분홍 색깔 품절.
웬일이니? 이게 어때? 이게 좋은 색이거든.
뭔데?
엄마가 보는 눈이 있잖아, 또. 이건 뭐 넥타이처럼 이렇게 매는 거야?
스카프인데 엄마가 그 조절할 수 있지.
응. 어떻게, 이렇게 해서 이렇게? 어떻게 하는 거야? 이렇게? 이건가 본데?
아들아,
펼쳐지는, 여기 이런 거 처음 본다, 이런 건.
아들아,
근데 그 매는 방법이 있어.
이렇게?
그 홈페이지.
아, 어떻게 뭐 좀 독특하게 이렇게 하나 봐.
아들아.
응?
검은 구두보다 이리 신는 게 낫지?
아유, 너무 고급져.
응.
신발이 그 사람의 저거야.
자.
최종 마침표야.
Thank you 아들 고마워.
<laughs> 이야, 감수봐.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빠 간다. 걔 갖고 올게.
이거 어떻게 신어, 이거는?
네. 잡아 뺐어?
응.
응. 여기도 빼. 빼고 여기 이렇게 안에 있는 거 뺐지. 그 종이.
어.
하고 이거를 딸깍 하고 돌리는 거야, 이렇게. 약간 안전한 느낌이지.
아.
경량인데 어때?
괜찮아. 딱 잡아주네.
응.
응? 발을 딱 잡아줘.
응.
띵, 띵. 1, 2, 3, go! 1, 2, 3, go! 좋습니다. 하자는 없네.
하자 없어. 내가 왜냐면 다 확인했거든.
확인해봤어?
포장지 뜯어서.
오케이, 오케이.